긴급시 사용하도록 차량에 올려둔 이 전화번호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실제로 차에서 내린 모습을 봤는데 너무 이뻐서 연락했다라는 등 더 나아가 스토킹 후 살인까지 이어진 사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입니다.
그래서 요즘 가상번호로 전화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자동차 QR 안심번호 전화번호판입니다.
그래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확실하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가격
가격은 배송비 포함 22,800원으로 평생 사용이 가능하며 블랙, 블루, 제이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매가 가능하며 모두 세로 형태입니다.
디자인은
여기서 세부적으로 디자인을 할 수 있는데 세 가지 중 색상을 먼저 선택한 뒤에 자신의 차종에 맞게 로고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세 자신 그럼
그럼 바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최초에 어플 설치 필요 없이 QR코드를 스캔하신 다음 필수 항목만 체크해주시고 전화번호, 차량번호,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모든 등록이 완료됩니다.
필
그럼 이렇게 카메라 어플 실행 후 QR코드를 찍으면 보시는 것처럼 안심번호로 연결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장다.
장점으로는 내 번호를 직접 노출 안 해서 안심이 되긴 하지만 단점으로는 썬팅이 진한 차량이나 어두운 날엔 인식이 잘 안되니 플래시를 사용해서 인식해야겠네요.
단 어.
끝!